지난 시월부터 진행해온 성남시민 성장학교가 박준영 변호사의 강연을 끝으로 올해 교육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주최 측은 내년에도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시민들을 만날 계획입니다. 홍예림 기자입니다.
영화 재심의 실제 주인공 박준영 변호사가 성남시청을 찾아 강연을 펼쳤습니다.
이거는 당신이 한 개인을, 한 인간을 수단화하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가 항의하고 문제제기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재심 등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시민들과 법과 인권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소에 티비에서 많이 뵙고 또 우리나라에서 재심 변호사님으로서는 또 훌륭한 분이시기도 하고 날씨는 춥지만 그래도 한번 또 뵙고 싶기도 하고 들어보고 싶어서 왔는데.
지난 시월부터 진행해온 성남시민 성장학교가 박준영 변호사의 강연을 끝으로 올해 교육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성남시민 성장학교는 성남이로운재단과 성남시 자원봉사센터 등 다섯 개 기관이 연합해 준비한 프로그램입니다. 사회복지사나 공익활동가 등 시민들의 역량을 높여주기 위해 제안서 작성과 회계교육, 홍보 세 가지 주제에 총 십이 회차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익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사실 그 목마름이 있었었는데 그 목마름을 어느 곳에서도 해소를 해주는 곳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성남시민 성장학교를 처음 고민하게 됐고, 이 성남시민 성장학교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공익활동에 대한 그 도움을 받으셨다라는.
주최 측은 내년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성남시민 성장학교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에이비엔 뉴스 홍예림입니다.